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열왕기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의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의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생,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 열왕기상 십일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에서 솔로몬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깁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는 대적을 일으켜 솔로몬을 징계하셨습니다. 바로 여로보암이라는 인물을 일으키셔서 이스라엘을 남북으로 쪼개지게 하셨던 것이죠. 결국 솔로몬은 화려했던 영광을 뒤로하고 자신의 열조에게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솔로몬이 남긴 불행의 씨앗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남겨지게 됩니다. 바로 오늘 말씀 십이 장에서 솔로몬의 부귀영화로 하나님의 영광이 아닌 말씀을 떠남으로 인한 범죄의 결과가 현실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분열이 시작되는 것이죠. 이것은 어제 십일 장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솔로몬의 이스라엘을 징계하기 위해 허락하신 일이기도 했습니다.
솔로몬이 죽자 그의 아들 르호보암을 왕으로 삼기 위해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지도자들이 세겜으로 모이게 됩니다. 과거의 분열의 위기를 극복한 이스라엘이 한마음으로 여호수아의 지도 아래 언약을 갱신했던 것처럼 세겜에서 다시금 이스라엘이 해결해야 할 그 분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들이 세겜에 모이게 된 것이죠. 당시 이스라엘은 북쪽의 열 지파들이 남쪽에 위치한 유다 지파를 지원해주는 형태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솔로몬이 이 구조를 악용해서 북쪽 이스라엘 백성을 그의 통치 내내 이어졌던 남쪽의 건축공사에 동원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북쪽 지파들의 삶은 애굽에서 고역으로 시달리던 때와 다름이 없었던 것이죠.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애굽의 노예처럼 백성이 신음하게 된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때 자신들의 리더로 추대한 인물이 바로 어제 말씀에 등장했던 여로보암입니다. 여로보암은 솔로몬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자 애굽으로 피해 있었는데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으로 사람을 보내 여로보암을 데리고, 데리고 오게 된 것이죠. 여로보암은 어제 선지자 아히야의 예언을 받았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선지자는 여로보암에게 자신의 새 옷을 열두 조각으로 찢어 열 개를 주면서 그에게 열 지파를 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이 분열의 상황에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여로보암을 모세와 같은 대표자로 앞세워 이 멍에를 벗게 해줄 것을 르호보암에게 요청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르호보암이 원로들을 찾아가 자문을 구합니다. 그들은 왕의 역할이 백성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백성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해 주라고 이 르호보암에게 충고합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기죠. 르호보암과 함께 자란 젊은 특근들이, 측근들이 원로들의 의견과는 다른 조언을 르호보암에게 해줬던 것입니다. 그들은 르호보암이 듣고자 했던 대답을 그에게 해줍니다. 이 젊은 측근들은 르호보암에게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왕의 권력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불만 세력을 강력히 제압할 것을 조언합니다. 모세의 요구에 바로가 백성의 노역을 가중시킨 것처럼 여로보암의 요구에 르호보암은 백성의 멍에를 더 무겁게 하기로 결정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자칫 어른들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그보다 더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르호보암이 원로들과 젊은 측근들의 의견을 듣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 뜻을 구하는 시간을 가졌어야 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를 구하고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구하는 시간이 르호보암에게 필요했는데 르호보암이 그 시간을 갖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아무런 분별력 없이 스스로 생각하기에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정은 이스라엘의 분열이라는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 인생의 모든 실패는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것을 잊어버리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물어보지 않고 내 욕심대로 행할 때, 내 뜻대로 행할 때 우리의 불행의 씨앗이 시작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누가 옳은 의견을 냈는가라는 것이 핵심이 아니라 원로들의 의견과 젊은 신진 세력의 의견이 나뉘었다라는 것에 그 강조점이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결정을 해야 하는데 우리가 죄 가운데 있으면 이 과정을 자연스럽게 생략하게 되는 것이죠. 아담의 타락도 결국 하나님께 묻지 않음으로부터 시작됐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말씀 묵상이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을 잊지 않게 하는 은혜 가운데 우리를 머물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매 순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먼저 물어볼 수 있는 은혜가, 그리하여서 하나님 앞에 머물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은 은혜를 잃어버리면 아무리 이스라엘의 왕이라도 바로처럼 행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내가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면 나의 신앙의 경험들도, 어제까지 믿었던 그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들도 결국 아무런 의미가 없어진다는 것이죠. 우리의 본질이 의인이 아니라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본질이 사람이 아니라 흙이라는 것이죠. 생기를 잃어버린 사람은 흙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들은 죄인일 뿐이다라는 것을 바로 바로처럼 변해버린 르호보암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모른 채 죄를 짓는 것보다 하나님을 아는 상태로 죄를 짓는 것은 하나님께 더욱 치명적인 죄를 범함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인성은 악합니다. 르호보암이나 바로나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면 결국 한 인간에 불과할 뿐입니다. 바로의 폭정에 의해 출애굽했던 그들이지만 이제 이스라엘이 애굽이 되어버렸습니다. 출애굽 때는 그 땅을 벗어나는 것 자체가 목적이라도 될 수 있었지만 이제 그들은 더 이상 나아갈 약속의 땅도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들에게 모세도 없었다라는 것이죠. 결국 땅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긍휼이 내 삶에 머물기를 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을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 가운데 머물기를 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의 모습에 합당한 삶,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삶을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묻고 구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견대로 우리의 뜻대로 이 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내 삶에 하나님의 긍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제까지 믿었던 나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를 붙드시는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을 지키실 줄로 믿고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